어, 피디님 안녕하세요. 지금 애기랑 와이프 깨가지고 들어오세요. 여보 피디님 손님.
오늘 변호사 브이로그의 주인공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브이로그니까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난 척 한번 해보실까요?
아, 아침에요?
네.
하나, 둘, 셋. 아, 진짜 원래 평소에 이렇게 일어나요? <laughs> 다녀올게. 하이파이. 알았어. 주로 오전에 한 삼십 분 정도 계단 오르내리고, 헬스장에서는 오전에 유산소 하거나 웨이트 하거나 그날그날 스케줄에 따라 다른데 오늘은 오전에 웨이트 하는 날입니다. 네. 네. 그냥 여섯 번 정도만 오르내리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저는 이번에 올라가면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니, 아니.
위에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와, 끝. 가시죠. 그래서 전 이렇게 아침에 운동하는 게 어떻게 보면 지금 낙이기 때문에 또 이거를 포기할 수는 없죠. 피디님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 대박인데? 짧게 한 사십 분? 사십 분만 하고 오겠습니다. 네. 진짜 저 혼자 가나요? 오늘은 일단 출근을 해서 제일 도와주신 변호사님한테 업무 보고 받고 열한 시에 방송사에서 저희 의뢰인들 인터뷰하는 게 있고요. 오후 한 시에 저희 소장 제출하는 거를 좀 이제 방송에서 취재를 할 겁니다. 그런 다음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해서 업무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이유가 따로 있나요?
서울에선 대중교통이 최고입니다. <laughs> 요즘에 그 전철로 출퇴근하시는 변호사님도 굉장히 많으세요. 저 같은 경우도 출퇴근은 뭐 전철을 제일 선호하는 편이에요. 들어가실까요? 저는 논현역 부근에 정말 작고 소중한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랑 같이 일하시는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강하영 수습 변호사님이시고, 아, 지금 이 난은 저희 의뢰인께서 선물해 주신 건데 보시다시피 죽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관리를 못 해가지고 죄송해요. 여기가 이제 제가 근무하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제 방이고, 모니터는 웬만하면 두 대가 필요해요. 왜냐면은 하나는 이제 소송 기록을 띄워놓고 하나는 이제 서류, 서면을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한번 해주실래요? 무슨 인터뷰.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저희 국내에서 발생한 이제 집단 금융사기 사건 관련해가지고 소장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좀 증거 확인하고 오탈자 확인하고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별거 없는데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보면 변호사님들 책상이 막 굉장히 뭐 서류 이렇게 막 낭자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책상 일을 깔끔하게 하는 편이에요. 깔끔해야 좀 집중도 잘 되고, 휴대폰 그리고 업무용 폰을 항상 이렇게 두 개 올려놓고, 그리고 제가 이제 커피 중독자니까 커피 <laughs> 커피랑 제가 굉장히 뭘 많이 마셔요. 그 뭐 보리차나 뭐 옥수수 수염차, 뭐 물 이런 거 올려놓고 평소에 그냥 이렇게 하면서 업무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 남부지방법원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건 주범들에 대해서 소장 접수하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할 예정이에요. 일단 투자 사기 사건 소장 접수하러 왔고요. 접수하고 이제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겠습니다. 이제 소장 접수는 끝났고, 평소에는 식단을 하지만 오늘은 피디님 오신 기념으로 제가 맛있는 집으로 소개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요, 유나기. 여기가 서울에서 장어덮밥 제일 맛있는 데입니다. 저희가 오늘 온 집은 제 단골집이에요. 소장 제출을 완료했고 좀 중요한 일을 끝냈는데 이런 날에는 좀 뒤풀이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기분 좋게 좀 밥을 먹겠습니다. 네. 따라다라따. 이거죠. 맛있게 드십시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배고파요, 진짜. 어, 너무 배고프다. 아. 식단의 기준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컴플레인 할 수 없어요.
변호사님이 생각하는 좋은 변호사는 어떤 사람 같으세요?
많이들 생각하시기로 큰 로펌이나 이런 데에서 근무하고 뭐 그런 게 정말 멋있기도 하지만요. 승소 여부보다는 저도 이제 뭐 언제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고 저한테도 사건이 생길 수 있잖아요. 나한테 그런 사고가 생기면 나는 저 변호사님한테 찾아가겠다라는 변호사님들이 계시거든요. 정말 매일같이 뭐 여러 번 수십 번까지 의뢰인 기록 보면서 돈에 상관없이 정말 의뢰인의 인생을 위해서 고민하시는 훌륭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저도 배워야 될 부분인데 그런 변호사들이 훌륭한 변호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들어가실까요? 가시죠. 변호사님 들어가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네. 네.
오늘 퇴근하셨는데 남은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어, 이제 저녁 운동하고 집에 가서 가족하고 같이 밥 먹고 애기 보다가 이제 애기 자면은 다시 업무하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의뢰인분들 중에는 직장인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직장인분들 대부분 업무 시간에는 저랑 통화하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저녁 이후에 아예 그냥 일정을 이렇게 빼가지고 별도로 업무 시간 만들고, 대신에 한 다섯 시 반 되면은 바로 퇴근해서 저도 제 시간에 운동하고 제 가족하고 같이 시간 보내고 그러고 있는 거죠. 피디님, 이제 오전에 쉬었으니까 저랑 이번에 같이 가시죠. <laughs> 좀 가시죠. <laughs> 그래서 이번엔 같이 가시죠. <laughs> 왜 이러신 거예요? 왜 안 내려오세요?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빨리 나와요.
너무 힘들어요.
빨리 나와요. 이따 뵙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아, 그거 맛있지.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내가 봤을 땐 옥수수.
옥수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가족들하고 저녁 먹고 애기 자고 나면은 지금이 제일 좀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어가지고 저녁부터 밤 늦게까지 서면 작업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 서재에서 서면을 좀 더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일과 시간에 사무실에서는 뭐 의뢰인분들 면담하고 소송 전략 같은 건 같이 회의하고 재판 출정하고 외부 일정 소화하고, 서면은 오히려 좀 집에서 밤에 좀 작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너무 재밌었고요. 사실 그동안은 어, 이렇게 매일같이 루틴화 되는 삶을 살면서 뭐 제가 딱히 바쁘게 살았다거나 뭐 남들보다 더 열심히 살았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었는데요. 좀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어, 그래도 열심히 잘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스스로 좀 해봤어요. 저를 찾아오시는 의뢰인분들을 위해서 저 스스로도 모범된 모습을 좀 더 보이고 싶고, 어, 앞으로도 더 성장하는 그런 변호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변호사의 하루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그럼 피디님하고 마무리 샷을 찍고 이제, 예.
아, 네네.
아, <laughs> 어?